Ambient 봐봐. 우리 국산차 중에서 이렇게 ambient 많이 들어갔던 차 지금이야 많지만 많이 없다니까? 되게 센세이션이야 정말. 이런 데 문양도 퀄팅으로 이렇게 막 들어가는 거, 제네시스급 라인에나 들어가지. 가격대에 이런 프리미엄의 옵션과 구성을 만나본다는 건 상당히 기쁜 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 연휴의 첫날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저는 이제 마지막 차량으로 하고 마무리할까 합니다. 아, 여기 정말 많은 차량들이 여기 이렇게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는데요. 저는 그 중에서도 개인적으로 사실 이 차량 하면 항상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좋은 기억만 좀 많았고, 바로 삼성의 에스엠 식스 차량 여러분들 준비해봤습니다. 자, 이 점 영 알이 등급이고요. 이천십육 년식의 구만 이천 킬로미터 차량인데요. 어, 완전 무사고에 베이지 컬, 컬러 시트, 거기다가 S링크까지 들어가 있는 오늘의 차량 외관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제가 너무 딱 보자마자 너무 좋은 게 컬러가 너무 시원하다. 색깔이 와 진짜 이거 전번에 우리 티씨 모델 있죠? 그거 숨도 안 쉬고 나온 거 아시죠? 숨을 쉬다가 나갔어. <laughs> 하다가 바로 나와요.
쉬는 중에 나갔죠.
그러니까 와, 그거 진짜 거의 순삭이래. <laughs> 진짜 순삭으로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근데 그거랑 좀 비슷해요. 그죠? 저 몇 가지 빠진 옵션이 있긴 하지만, 그리고 안에 시트는 똑같습니다. 안에 시트는 똑같이 퀄팅으로 들어가 있는 어, 화이트 베이지 컬러 시트가 좀 들어가 있고요. 어, 너무 예쁘다. 야, 항상 봐도 봐도 예쁜 것 같아요. 그죠? 봐도 봐도 예쁘고, 어, 진짜 확실히 진짜 이거를 개발한 분들은 참, 어, 상을 줘야 되지 않을까.
진짜 잘 만들었.
우리 삼성 관계자분들, 네, 정말, 아, 삼성 에스엠식스를 해놓고 이제 <laughs> 어느 정도 모르겠어요. 저는 회사 내부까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뭐 닛산에 이제, 아, 닛산이 르노에 아예 그냥 딱 지분이 다 넘어가긴 했는데 뭐 약간 그런 거죠. 음, 죽 써서 개 줬다? 막 약간 이런 <laughs> 느낌으로. 네, 농담입니다. 어쨌든 아, 이렇게 휠 같은 경우에는 어, 너무 예쁜 알루미늄 휠이 좀 들어가 있는데요. 어, 좀 보더라도 차가 어, 굉장히 문양도 예쁘고, 어, 뭐랄까 좀 고급스러운 보이는 느낌도 좀 있죠. 예, 프랑스나 이런, 어, 예술의 나라, 좀 약간 유럽에 가보신 분들이 두가 제가 그 보았던 것 중에 하나 뭐냐면, 일단은 사람들이 우와 이렇게, 제가 전번에도 얘기했지만, 어, 우리나라 막 폐쇄 정치하고 이렇게 아, 흥선대원군이 이렇게 안 하잖아요. 개방을 안 하고 있을 때 걔네는 막 고딕 양식에 막, 막 이렇게 화려하게 문명의 꽃이에요. 그래서, 그래서 뭐라 그래? 그 당시에 그래서 르네상스 시대라고 하잖아요. 예, 문명의 꽃이 피우잖아.
아, 그러니까 그런데 사실 가서 보면은 어, 화려하고 멋진데 동양의 정교함? 그러니까 오밀조밀한 맛은 사실 없어. 그게 사실 여기도 다 들어가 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가운데 센터 fascia S링크 보잖아요. 딱 보면 우와 막 이렇게 처음에 다 똑같이 얘기했을걸. 근데 써보니까 어, 현대기아가 훨씬 좋은데? 이거 진짜 다 얘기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당연한 거지만 삼성은 현대기아한테 안 된다 <laughs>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. <laughs> 아 근데 이, 저는 이런, 이런 부분에선 동의해요. 아 내가 돈은 많지 않은데 뭐 아우디 프리미엄 브랜드, 뭐 벤츠, 비엠, 뭐 제네시스 라인도 되게 비싸잖아요. 근데 그런, 아 제네시스 빼고 어, 유럽의 감성을 어, 천만 원 정도 가격에서 누려본다. 이건 맞는 것 같아. 이건 동의. 어, 내가 그 프리미엄 브랜드 막 이런 거 아우디 막 오천 막 일억 막 이렇게 주고는 살 수는 없지만, 그렇지만 이렇게 프리미엄 브랜드의 감성을 좀 비슷하게 엿볼 수 있는 게 요거 같거든요. 그래서 사실 안에 실내 디자인도 그렇고요. 전체적으로 막 이런 ambient 봐봐. 우리 국산차 중에서 이렇게 ambient 많이 들어갔던 차, 중형차 중에 여러분 떠올려 보세요. 많이 없을 거예요. 지금이야 많지만 많이 없다니까. 되게 센세이션이야 정말. 와, 그리고 스피커 같은 경우에도 막 보스 스피커에다가 이런 데 문양도 퀄팅으로 이렇게 막 들어가는 거, 제네시스급 라인에나 들어가지. 사실 이 차는 어떻게 보면 그랜저 케이 세븐 사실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뭐 거의 소나타 케이 파이브 가격대란 말이죠. 뒷좌석에 열선 십사 들어가 있고, 그죠? 근데 그 가격대에 이런 프리미엄의 옵션과 구성을 만나본다는 건 상당히 기쁜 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중고차니까 봐야겠죠. 뭐 이 브리지스톤 타이어 앞뒤 모두 다 약 한 오십, 육십 퍼센트 정도, 많게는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예, 뒤에는 이렇게 트렁크. 어? 이게 뭐야? 또 인포카가 또 저희 협찬을 해줘서 우리 댓글에 인포카 좋아요 이렇게 남겨주시는 분께 제가 한번 선정해서 지금 드리고 있는 게 알고 계시죠? 그래서 영상 보시면서 꼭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. 인포카 좋아요 이렇게 눌러주시면 감사드릴게요. 많이 얘기했다. 그죠? 네. 근데, 에, 뒤에는 이제 또 수납할 수 있는 공간과 또 따로 이렇게 수납 공간이 별도로 또 하단 부분이 있기 때문에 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. 자, 후면부 디자인 같은 경우는 에스엠식스, 오, 머플러 팁이 좀 특이한데 이거는 따로 하셨네요. 예, 머플러 팁만 이거는 따로 하신 겁니다. 뭐 이건, 어, 그렇지.
색깔에 맞춘 것 같아요.
근데 이건 굳이 구변 같은 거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냥 팁이기 때문에 팁 말 그대로 여기만 껍데기만 씌운 거기 때문에 그냥 이건 그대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뭐 굳이 제가 봤을 때는 뭐 변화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실내에 들어왔습니다. 실내에 들어오게 되면은 이렇게 쫙, 어, 가운데 S링크부터 쫙 보게 되죠. S링크 후방 카메라랑 쫙 보면 약간 그 삼성차만의 특유의 부드러운 핸들링, 좀 약간 부드럽습니다. 상당히 부드럽고 딱 봤을 때 약간 이런 뭐 센서 부분도 굉장히 조금은 이제 뭐랄까 민첩하게 영민하게 좀 반응을 하고요.
그죠? 그리고 여기 열선 통풍, 또 통풍. 여름철에 지금 오늘도 온도가 굉장히 덥잖아요. 오늘 굉장히 더운데, 예, 그리고 뭐 요 앞에 보이는 뭐 블랙박스라던가, 예, 하이패스 룸미러, 그리고 야, 확실히 ambient가 컬러가 다채롭습니다.
아, 엄청 덥죠.
이게 뭐 이런 컬러도 되긴 하지만 뭐 다른 녹색, 그 다음에 총 다섯 가지 컬러로 지금 되고 있거든요. 예, 거기다 선글라스 케이스도 여기 위쪽에 딱 들어가 있고요. 짠. 어. 오, 진짜 이게 뭐랄까? 그 옆에 좀 타보셨겠지만은 이런 공간 있죠. 공간도 되게 잘 빠지고, 어, 그리고 이런데 구성 같은 것도 되게 예쁘고, 하이 글로시도 이렇게 딱 들어가 있는데 상당히 고급스럽고, 뭐 크루즈 컨트롤, 전자 파킹, 뭐 그다음에 주차, 주차 못 하시는 분들에게는 파킹 보조 이런 것도 딱 들어가 있고, 요거 혹시 그것도 들어가는지 모르겠네.
아, 공간 잘 빠졌어.
혹시 마사지 기능 들어가 있나? 한번 볼까요?
들어가 있을 것 같아.
시트. 야, 요즘에 저희가 찍는 거 다 있네. 요즘에 차량들 마사지 기능이 다 있어. 야, 이게 이제 필수 같아 이거는. 그죠? 마사지 기능 딱 들어가 있고, ambient 색깔 바꿔볼게요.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, 뭐 에코, 스포츠, 컴포트, 뉴트럴, 뭐 퍼스널, 이렇게 여러 가지 다섯, 다섯 가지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. 짠, 나와라. 짠, 다섯 가지. 자, 빨리 좀 놓죠. 뭐, 저 일곱 가지를 항상 원했는데 다섯 가지밖에 없어요. 아, 아까 이거 파란색이 잘 어울린다. 외장도 파란색이니까 파란색이 좀 잘 어울리고, 전동 시트에, 어, 핸들 리모컨에 뒤쪽에, 그리고 오토 라이트, 오토 와이퍼 기능 다 들어가 있고, 어, 거기에다가 이제 이쪽에 센터 콘솔은 이쪽 안쪽에, 그리고 글로브 박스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야, 이거는 그냥 가져가시는 분은 기분 너무 좋겠다. 이제 올 이제 좀 금방 여름인데 여름에도 되게 좋고, 또 어떻게 보면은, 어, 이런 좀 유니크한 컬러는 사실 그 너무 하얀색, 뭐 검은색, 은색 막 이런 거보다 저는 개인적으로 딱 보면은 그냥 무조건 마음에 들 것 같아요. 이 점 영 지디 휘발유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. 자, 마지막으로 이제 헤드라이트하고 디알엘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마지막 차량 에스엠식스 어떠셨나요? 또 인포카까지 받아보는 여러분들, 어, 우리 댓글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. 에스엠식스 요것도 아마 제가 봤을 때 숨을 이건 들이쉬는 동안 판매가 <laughs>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고, 전국 어디든 오지 않더라도 비대면 탁송 가능하고요. 댓글만 남겨 인포카 좋아요 해주시면 저희가 추첨해서 저희가 한 분 저희가 택배로 인포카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